안녕하십니까, 홍TV 구독자 여러분들. 오늘은 한번 토마토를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영상 보러 가시죠. 안녕하십니까, 홍티비입니다. 오늘은 토마토를 한번 심어보겠습니다. 네, 씨앗을 씨앗을 한 개씩 한 개씩 뿌리겠습니다. 씨앗 뿌렸고요. 이제 심어주겠습니다. 네, 이거 토마토 이제 삼십 일 지난 모습이거든요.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자란 것 같네요. 네, 토마토 한 달 동안 기른 모습 봤고요. 이거 토마토 이제 길러가지고 이제 먹을 수 있을 만큼 이제 길러서 한번 먹어볼 생각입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